더불어민주당이 4.15 총선 1차 경선 지역을 발표했는데 울산 지역은 남구갑과 남구을 그리고 북구가 포함이 됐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은 이번 달 말까지 단수 후보 1, 2차 공천 발표와 3월 초 경선 지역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4.15 총선 경선 지역이 발표됐습니다. 전국 52곳 가운데 울산 지역은 3곳이 포함됐습니다. 남구갑과 남구을, 북구가 경선 지역으로 결정됐습니다. 남구갑은 송병기와 심규명 예비후보, 남구을은 김광수, 김지운, 박성진 예비후보, 북구는 이상헌 현역 의원과 이경훈 예비후보 간 경선을 치르게 됩니다. 민주당 예비후보 경선은 권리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각각 50%씩 반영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17일 최종 경선 지역에 대해서 최종 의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고 24일 정도면은 경선 투표를 시작해서 26, 28일 정도면 경선 결과에 대한 본선 진출자를 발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구와 동구, 울주군 선거구도 오는 16일 예정된 2차 경선 지역 발표 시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후보 공천 심사도 시작됐습니다. 울산 지역의 경우 오는 18일을 전후해 예비 후보자 면접을 실시하고 이달 말까지 단수 후보 공천 발표와 3월 초 경선 지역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면접 심사 결과 등을 토대로 본선 경쟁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현역 의원은 컷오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은 18일 면접 심사 그리고 후보도 선호조사 등 종합적인 심사 과정을 거쳐서 시민 눈높이에 맞춘 공천, 이기는 공천을 목표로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후보들을 이달 말부터 발표할 예정입니다.
3월 26일과 27일 4.15 총선 후보자 등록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각 정당별로 본선 후보자 선정을 위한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지역 정당별로 본선 후보자가 결정되는 이달 말부터는 총선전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JCN 뉴스 박정필입니다.